자료구조의 다섯 번째 연결 리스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중 연결 리스트를 얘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배열과 연결 리스트를 비교하는 간단한 정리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이중 연결 리스트는 어, 각 노드가 다음 노드를 가리키는 링크, next 또는 r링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전 노드를 가리키는 링크, previous 또는 l링크라고 합니다. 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연결 리스트를 말합니다. 네. 단일 연결 리스트는 우리가 전에 봤죠. 이렇게 다음 노드를 가리키는 링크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연결 리스트의 약점은 에프에이티까지 이동을 하고 나면 다시 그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왜? 이에이티의 주소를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중 연결 리스트는 이렇게 BAT, CAT, EAT, 에프에이티까지 와서 다시 이에이티로 가는 게 가능합니다. 왜? 이, 이 링크를 우리가 previous 또는 왼쪽에 있는 노드를 가리킨다고 해서 L링크라고 부르는데 여기에는 이에이티의 주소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런 이중 연결 리스트의 노드는 이렇게 L링크와 R링크 두 개를 다 쓰고 있습니다. 헤드 노드는 그냥 똑같이 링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노드만 가리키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중 연결 리스트의 노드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는 공간과 함께 그 이전 노드를 가리키는 L링크, 그 다음 노드를 가리키는 R링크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이중 연결 리스트의 연산을 볼 건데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삽입하고 삭제만 보겠습니다. 탐색 안 안 볼 거냐고요? 네, 탐색은 아까 우리가 단일 연결 리스트에서 봤습니다. 그 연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 이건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어, 삽입은 정의는 똑같습니다. 삽입할 데이터를 저장하는 새로운 노드를 연결 리스트에 추가하는 연산입니다. 그래서 헤드 노드에 대한 insert로 시작하는 건 네, 단일 연결 리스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삽입하기 전에는 지에이티를 저장하는 노드가 이렇게 연결 리스트에서 딱 떨어져 있지만 삽입이 일어나고 나면 네, 이렇게 어, 링크가 바뀝니다. 네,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잘 보시죠. 비에이티에서 R링크를 따라간 right link를 따라가면 CAT, EAT, 에프에이티까지 가는 거죠. 에프에이티의 R링크로 지에이티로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에이티의 R링크로 에이치에이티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L링크를 따라가면 그 이전으로 갈 수 있다고 했죠. 에이치에이티의 L링크를 따라서 지에이티로 오고 지에이티의 L링크를 따라서 에프에이티로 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지에이티가 이 연결 리스트에 삽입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걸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죠. 아까 우리가 단일 연결 리스트에서의 삽입을 처리할 때도 우리가 삽입을 하려고 하는, 추가하려고 하는 데이터보다 작은 원소들 중에서 제일 큰 원소를 찾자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지에이티를 기준으로 나누자면 에프에이티까지는 전부 다 지에이티보다 작은 녀석들이고 에이치에이티부터는 전부 다 지에이티보다 큰 녀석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지에이티는 어디 들어가야 된다? 에프에이티와 에이치에이티 사이. 그래서 삽입할 때는 에프에이티에서 멈춰야 된다. 이게 데이터를 삽입하기에 적절한 위치다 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은 지에이티가 들어가는 새로운 노드 하나를 할당받아서 생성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생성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은 네, 이 새로운 노드가 연결 리스트에 포함되도록 링크를 이렇게 갱신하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 구현하는 알고리즘은 자구단 팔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중 연결 리스트의 삽입이죠. 첫 번째 헤드 노드에서의 삽입해 주세요. 첫 번째 노드에서 삽입해 주세요. 이때 아이템은 지에이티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삽입 연산도 똑같습니다. 적절한 위치를 찾아주세요. 네, 링크가 R링크로 바뀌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살짝 눈치를 채줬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R링크를 가지고 따라갈 건데 내 다음에 있는 값이 내가 삽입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 큰 녀석이 어디냐, 거기서 멈춰라는 거죠. 거기서 브레이크하라는 거죠. 새로운 노드를 만들고 링크를 갱신한다. 이 과정은 단일 연결 리스트의 삽입과 똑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이 링크를 갱신하는 부분이 조금 어려운 거죠. 네, 그래서 링크를 갱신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여기서 갱신의 대상이 되는 링크는 이 두 개입니다. 그죠? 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야 되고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네 번 링크를 바꾸는 작업을 해야 된다 라는 걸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하나씩 해보죠. 먼저 R링크 방향, 즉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부터 하겠습니다. 현재 에프에이티, 커의 R링크는 에이치에이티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제는 어, 이 지에이티가, 지에이티의 R링크가 에이치에이티를 가리켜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누구예요?
네, rlink죠. 누구의 rlink예요? new 노드의 rlink입니다. 그죠? new 노드의 rlink가 누구를 저장해야 되느냐? 현재 cur가 rlink로 저장하고 있는 녀석을 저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new 노드의 rlink, 여기에 이 주소를 집어넣을 거니까 cur의 rlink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은 네, 보시면 이제 cur가 어 미안합니다. 네, cur가 new 노드를 가리켜야 되죠. 그래서 얘가 어디다? 누누이 얘기했죠. cur의 rlink. rlink가 누구를 가리켜야 된다? new 노드를 가리켜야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rlink 방향으로의 링크를 다 갱신을 한 거죠. 자, 그 다음은 우리가 link 방향으로의 링크를 갱신해 봅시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어, 현재 이게 llink죠. 얘도 llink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new, 이게 뭐라고 했죠? 이 노드 전체가 new 노드죠. 여기서 이 부분이 뭐라고 했죠? new 노드의 llink라고 했습니다. new 노드의 link, new 노드의 llink가 무엇을 가리켜야 돼요? cur를 가리켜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네, 네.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 노드는 이름이 뭐죠? 네, 현재 이 노드는 new 노드의 rlink가 얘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new 노드의 rlink가 현재 이 노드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이 부분은 llink라고 했죠. 얘의 llink에 누가 들어가야 된다? 네, new 노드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야 됩니다. 자, 네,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링크를 바꿔줌으로써 새로운 지에이티를 저장한 new 노드는 rlink를 따라가도 연결 리스트 안에 포함되고 link, 어, 미안합니다. llink를 따라가도 연결 리스트 안에 포함되는 관계를 형성을 했기 때문에 이 연결 리스트에 삽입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삭제 얘기를 해볼게요. 삭제는 연결 리스트에서 제거할 원소의 연결 해제해서 그 연결 리스트 그 원소를 삭제하는 연산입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에프에이티를 삭제하자라고 하면 현재 우리는 에프에이티를 삭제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R링크를 따라가다가 이에이티가 에프에이티로 가지 않고 에이치에이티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L링크를 따라가다가 에이치에이티가 이에이티로 가기를 원합니다. 에프에이티를 완전히 붕 띄워버리는 거죠. 그럼 이건 삭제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어떻게 할까요? 네, 이 과정도 마찬가지로 먼저 삭제할 원소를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링크를 갱신해서 삭제할 원소를 연결 리스트에서 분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기억 공간을 free 해주면 됩니다. 네, 이건 단일 연결 리스트하고 똑같죠? 네, 그래서 이 코드도 이렇게 됩니다. 에프에이티를 삭제해 주세요를 헤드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이제 각 노드의 첫 번째 원소에서 아이템을 삭제해 주세요. 이 아이템이 에프에이티가 될 겁니다. 그러면 삭제할 원소를 찾고, 아까 우리가 어떻게 찾는다고 했죠? 내가 삭제할 원소 하나 앞에서. 그래서 R링크를 따라가다가 R링크의 아이템이 내가 삭제할 원소와 같으면 거기서 멈춰라 라고 했죠. 링크를 갱신하고 제거할 노드를 d노, d노드를 free한다 라고 얘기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어, 삭제할 원소를 찾겠다는 건 cur의 R링크에 있는 아이템이 삭제할 아이템하고 일치하는 그때 cur에 멈추겠다는 겁니다. cur가 그럼 이에이티에서 멈추겠죠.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네. 이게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이걸 먼저 해봅시다. 네. 음, 어, 네, 미안합니다. 어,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삭제할 노드를 우리가 D 노드라고 이름을 붙였죠. 네, 그래서 D 노드는 뭔가요? cur의 R링크가 D 노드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cur의 R링크를 D 노드라고 표시를 할 겁니다. 굳이 데이터를 카피할 필요가 없으니 주소만 가져올 거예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에이티가 얘를 가리키도록 할 겁니다. 얘는 뭔가요? 네. 걔는 현재 cur가 이 노드를 가리키고 있죠. cur의 오른쪽 링크, R 링크입니다. 여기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얘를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얘의 주소는 뭔가요? 네, D 노드의 R 링크가 얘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D 노드의 R 링크를 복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D 노드의 R 링크를 옮기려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에이치에이티의 이 녀석이 이렇게 가리키기를 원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그럼 이 노드는 뭔가요?
네. 어, 이 노드는 현재 cur가 얘를 가리키고 있고 cur의 rlink가 얘를 가리키도록 만들었죠. 그래서 이 노드는 cur의 rlink입니다. 그러면 이건 뭔가요? cur의 rlink의 llink가 되겠죠. 여기다가 어, 뭐를 집어넣기를 원한다? 이걸 집어넣기를 원한다. 그래서 여기에 뭐 cur를 쓰는 사람도 있고 또는 뭐 D 노드에 Llink를 쓰는 사람도 있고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D 노드에 Llink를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에이티가 이렇게 cur를 가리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에프에이티는 이 연결 리스트에서 샥 빠졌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에프에이티를 free 해주면은 에프에이티의 기억 공간도 완전히 없어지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여섯 개의 연산을 봤는데 두 개의 연결 리스트에 대해서 이 모든 연결 리스트에 대해서 이 모든 연산들은 다 똑같이 Big O의 n의 시간 복잡도를 갖습니다. 왜? 앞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기 때문에 이 노드의 길이에 비례하는 거죠. 노드가 짧, 연결 리스트가 짧으면 일찍 끝날 것이고 연결 리스트가 길면 많이 걸리겠죠. 근데 검색 연산은 배열에서는 이렇게 선형 탐색을 할 수 있고 선형 검색 탐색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내가 찾는 게 너냐를 찾아라 할 수도 있고 이진 탐색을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단일 연결 리스트와 이중 연결 리스트, 리스트에서는 똑같이 선형 탐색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이 코드는 이런 for loop로도 표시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어, 그래서 배열의 경우에는 탐색을 하고 나면 보세요. 오십오를 찾아라 라고 하면 오십오의 인덱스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씩 방문해서 사를 찾건 아니면 이렇게 정-, 중간씩 팍팍 건너뛰어서 사를 찾건 해야 되는 거죠. 연결 리스트에서의 탐색은 오십오가 있으면 오십오가 저장된 곳의 주소, 뭐 그거 우리가 주로 cur로 많이 표시를 했죠. 이 cur를 찾아라 하는 게 주요 연산입니다. 네. 그럼 우리가 한번 삽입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배열에서의 삽입은 일단 적당한 위치를 찾고 포인 그 원소를 다 옮겨줬죠. 내가 어디다가 삽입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다 뒤로 한 칸씩 밀어줬고 이 자리에 이제 내가 원하는 값을 집어넣었죠. 연결 리스트도 적절한 위치를 찾아가는 건 미안합니다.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원소를 한 칸씩 옮기는 게 아니라 새로운 노드를 만들어서 링크를 바꿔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시간 복잡도 계산할 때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 적절한 위치를 찾아가는 게 Big O의 K면 그 뒤에 있는 거 옮기는데 Big O의 엔 마이너스 케이라서 두 개 합치면 Big O의 n이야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연결 리스트는 예, 너무 자꾸 넘어가네요. 네, 그냥 Big O의 엔 마이너스 케이만 하면 됩니다. 아, 미안합니다. Big O의 K만 하면 됩니다. 그 뒤에 있는 건 옮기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이 K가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Big O의 n이라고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삽입은 오십을 삽입해 주세요라고 하면 네, 오십이 들어갈 위치를 찾습니다. 이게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걸 생각해 주세요. 배열에서는 나보다 큰 숫자 중에 제일 작은 숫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뒤로 한 칸씩 밀어주고, 그래서 칠십, 육십일, 오십칠이 여기 오고 오십오가 여기 오고 오십오가 중복되는 거죠. 이 자리에 오십을 씁니다. 그런데 연결 리스트에서는 나보다 작은 것 중에 제일 큰 녀석을 찾아서 멈춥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십 노드를 만들고 링크를 이렇게 바꿔서 오십을 포함시켜 주는 거죠. 배열하고 연결 리스트의 삽입 연산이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기 바랍니다. 삭제 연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한 위치를 찾아가는 것까지는 같습니다. 그런데 배열에서는 네, 그 뒤에 있는 게 앞으로 한 칸씩 옮겨와 가지고 그 자리를 메웠죠. 연결 리스트는 그냥 링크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Big O의 K, 뒤에 있는 for loop가 Big O의 엔 마이너스 케이 해서 Big O의 N 이렇게 됐었죠. 연결 리스트는 그냥 Big O의 K만 하면 되는데, 그래도 배열에 우리가 삭제할 원소가 연결 리스트에 어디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얘도 우리가 Big O의 N으로 처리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오십오를 삭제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이게 뒤에서 한 칸씩 올라와서 한다고 했죠. 배열의 크기를 일 줄이기 때문에 이 칠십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연결 리스트는 오십오를 지우겠다면 오십오의 하나 앞에 있는 사십칠에서 멈춘 다음에 이 링크를 이렇게 조절해서 오십오를 빼버립니다. 네, 이렇게 삭제를 진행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우리가 연결 리스트에서 자구단 알고리즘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을 배웠어요. 전부 다 시간 복잡도가 Big O의 n 걸리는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네, 어, 이 다음에 우리가 배울 알고리즘들은 Big O의 n이 걸리는 연산이 거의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연산을 처리할 수 있겠네요. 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